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전데요.
어? 오늘 정보통신 아니에요?
오늘 디자인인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융복합 전략지원팀 전문위원 이정재입니다. 네, 오늘 수업은 융합과제 유형에 대해서 사례를 기본으로 해서 여러분께 쉽게 풀어드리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오다 보니까 날씨가 참 더워요. 그쵸? 저는 걸어오면서 피부가 줄줄줄 흘러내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너무 날씨가 습해서 손선풍기랑 이런 게 필수. 너무.
그쵸. 여러분들은 이게 좀 관리를 좀 받으시나요? 피부 관리?
기초 제품 잘 바릅니다.
여기 이렇게 쫙 보니까 다들 포미족 같으세요. 나를 위해서 가치 소비를 하고 가치 있는 비용에 대해서 아낌없이 투자하는 이제 그런 포미족. 저는 루비족이에요. 루비는 이제 40, 50대 여성들을 이야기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젊고 좀 에너지가 있는 이제 그런 삶을 좀 추구하는.
선생님 30대 같으신데요?
그쵸? 오늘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때 피부 관리 솔루션 관련된 서비스 사례를 말씀드려 볼까 해요. 요즘에 인공지능이 우리 일자리를 대체할 거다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꽤 높잖아요. 그런데 오늘 융합 과제로 지원했던 기업 같은 경우는 AI 기반에서 딥러닝 기술을 가지고 있고 비전 솔루션을 가지고 피부 진단을 해서 우리가 피부 관리 샵, 여러분들 혹시 경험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곧 필수 <laughs> 코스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그 현장에 가보면 관리사님들마다 스킬이나 이제 역량 차이가 굉장히 크세요. 그러면 병원에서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진단을 해야 정확한 솔루션과 정확한 치료가 되죠. 관리샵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관리사님들마다 진단하는 스킬이라던가 그 다음에 처치하는 솔루션 이런 것들에 따라서 효과가 굉장히 이제 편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정확한 진단을 지원하고 솔루션에 대한 방향성을 지원하면서 관리사님들이 피부관리 솔루션의 품질을 일관성 있게 일률적으로 이제 이렇게 지원하는, 그래서 대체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인공지능이 같이 갈 수 있는 서비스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로 제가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융합과제 유형이 좀 있어요. 그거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융합과제 잘 알고 계실까요?
한 기업이 기술 분야가 여러 개가 섞인 게 아니라 뭐 특허 디자인이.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앞에 말씀하신 것도 맞아요. 예를 들어서 ICT 기술 기반해서 제품화를 한다. 그러면 여러 가지 기술 분야의 전문성이 다 융합되었죠. 그런데 저희 과제에서는 마찬가지로 그런 앞단의 그 융복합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특허 전략과 디자인 전략이 융합되어서 지원하는 과제 유형이에요. 여기서 디자인 전략, 여러분들 디자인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업에서 디자인이라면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해야 되는 디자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공부하고 오셨어요? 아, 역시. <laughs> 네, 맞습니다. 앞에 제가 오늘 사례에 대해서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디자인은 저희 과제에서 좀 지원을 할 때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공급자적 마인드로 개발을 우선순위로 막 하세요. 무슨 얘기냐면 기술 개발 우선순위로 해서 R&D를 막 하시고 그 다음에 상품화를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시장의 소구, 말 그대로 사용자, 그 다음에 어떤 소비자, 고객들이 요구하는 지점하고 기업이 공급하고자 하는 지점하고 간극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저희 과제를 들어오는 기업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 대상으로 공통의 해결 과제를 정의를 해서 특허와 디자인이 유기적으로 지원을 하는 전략 지원 사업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해요. 기업들이 들어올 때 세 가지 유형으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브랜드, 그리고 서비스, 그리고 제품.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허와 브랜드가 적용이 되어서 BI 과제 유형, 그리고 두 번째로 특허와 서비스, 즉 UX, UI 디자인이 결합되어 있는 SI 유형, 그리고 세 번째로 제품 디자인과 특허가 결합되어 있는 PI 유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브랜드 같은 경우 여러분들 브랜드 잘 아시죠? 네, 기업들이 경쟁 환경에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고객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 제품의 인지, 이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브랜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브랜드에 대한 부분으로서 상표, 특허 이런 부분들이 같이 다루어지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사례에서 더 깊게 말씀드릴 건데 SI 유형에서는 UX, UI 요것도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같이 버무려져서 지원하는 과제 유형입니다. 마지막으로 PI는 제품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린 게 물리적인 형상이 있고 기능과 기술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세 가지 유형 중에 SI, 즉 특허와 UX, UI 디자인이 융합되어서 지원했던 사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앞에 그 피부 관리 관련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지원했던 이 사례는 엘사 기업인데요. 겨울왕국? 이 엘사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비전 솔루션 기업이에요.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사업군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이었고, 그 첫 번째 타겟이 이제 피부 관리 샵에서 운영되는 진단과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면 특허와 UX, UI 디자인이 어떻게 지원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먼저 UX, UI 파트에서 진행했던 상황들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까 공급자적인 기술과 실제 시장의 고객의 소구, 이 부분에 간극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필요할까요?
소비자들이 원하는 뭐 디자인이 있는지 뭐 시장 조사나 설문조사.
오, 저희 파트로 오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먼저 원하는 거를 찾아야 되겠죠. 무엇을 원하는지 그 중간에 해결할 수 있는 과제들을 좀 발굴하는 게 중요한데, 저희는 먼저 현장으로 갔어요. UX, UI 디자인 협력기관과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전문위원이 같이 현장으로 가서 실제 관리샵주, 그리고 관리사, 그리고 고객 대상으로 인터뷰도 하고 실제로 이루어지는 전 과정들을 관찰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어떤 것들의 소구가 있는지, 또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잠재되어 있는 그런 요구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인사이트를 가지고 계속 관찰하면서 끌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정을 쭉 그려보는 거예요. 관리샵에 들어오기 이전부터 어떻게 해서 내가 이 관리샵에 들어오게 됐는지 컨택을 해서 어떻게 등록을 하고 들어와서 관리사에게 어떠한 상담을 하고 어떤 과정으로 시술을 하고, 또 이후에 아까 집에서 케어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관리라는 건 그 공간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후속적으로 집에서도 홈 케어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고객의 요구사항은 정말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정을 쭉 그려서 그 과정에서 key task를 도출을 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찾을 수 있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관리샵에 갔는데 우리 솔루션을 사용하기 위해선 사진을 찍어요. 네, AI 비전 솔루션이니까 사진을 찍어서 이 데이터 기반에서 피부에 진단을 하죠. 그래서 주름, 그 다음에 윤곽, 비대칭 등등등. 그래서 11개의 항목을 진단을 하고 어떤 솔루션이 피부 관리에 효과 있게 관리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 관리사는 그에 맞춰서 이제 관리를 해주죠. 그러고 나서 애프터 사진을 찍어요. 그런데 여기서 관찰을 쭉 하다 보니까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앉거나 서서 사진을 찍어요.
상담을 하면서. 그리고 before 사진은 시술을 받고 베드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요. 그러면 이 그 앞에 찍은 사진과 이 뒤에 찍은 사진의 촬영 시점과 촬영의 자세가 다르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정확하게 비교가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그거의 원인은 중력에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은 이제 포미족이시니까 아직은 중력의 영향을 덜 받으시지만 이제 루비가 되는 시점에 보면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 포지션에 따라서 측정되는 데이터의 값이 달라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미지 획득에 대한 품질, 이미지 획득에 대한 시점, 이미지 영역에 대한 확장, 이런 것들이 좀 고려돼야 된다라는 부분으로서 R&D를 하고 그 관점에서 특허를 찾고, 그래서 리스크가 되거나 활용할 수 있는 특허들을 동시에 이런 문제점으로부터 출발해서 찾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 실제 현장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포미, 루비 이런 고객 모형들을 우리가 설계를 해요. 그걸 페르소나라고 하는데 이 고객들이 원하는 여정상에서 요구사항들을 도출을 하고 이 모델을 통해서 우리가 기능들을 정의를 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필수 기술들을 R&D 하는 방향으로 제시를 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앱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다른 채널에서 만들 수 있는 서비스들을 구축을 하죠. 그렇게 해서 지원했던 과제예요. 네, UX, UI 파트에서 이제 현장 중심에서 소구사항들을 발굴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경험하면서 해결 과제를 도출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동시에 특허 파트에서는 피부 분석 단계별, 즉 프로세스별 해당되는 관련 특허들을 분석을 해요. 그래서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 안에서 분석을 통해서 리스크가 되거나 그리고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부분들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성도 설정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융합과제에서 중요한 지점들이 활용이에요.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현장으로부터 디자인적 사고로부터 발굴되거나 전개될 수도 있지만 이러한 유사 동종 특허들을 들여다보다 보면 이런 과정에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현장에서 발굴된 아이디어 시드와 특허에서 발굴된 아이디어의 시드를 결합을 하거나 나누거나 붙이거나 나누거나 뭐 이런 식의 과정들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피부관리 분야에서 AI 기반, 그 다음에 룰 베이스 기반에서의 어떤 유사 관련된 특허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쭉쭉쭉 뽑아내서 우리가 알뜰하게 살뜰하게 잘 활용을 했다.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특허와 UX, UI 디자인이 결합이 되어서 20주 동안 진행을 했죠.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된 게 앱 서비스가 출시가 되었고, 그 앱 서비스가 출시에 앞서서 특허 쪽에서는 특허 활용에 대한 전략들과 그 다음에 예방에 대한 전략, 그리고 이제 IP 확보에 대한 전략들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20주가 끝나는 그 달에는 이 모든 것들을 기업에 지원이 됐던 사례예요. 23년도 7월 말경에 이제 킥오프를 하고 기업이 굉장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기업이었는데 12월 달에 서비스 론칭을 했습니다. 아주 빠르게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해주시고 또 20주 동안 잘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신속하고 굉장히 발빠르게 전개가 되어서 론칭할 수 있었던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기업이 해외 진출도 생각하고 진행을 하신 건가요?
그럼요. 기업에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계셨냐면 K컬처 또는 K-뷰티. 그래서 이번 과제는 K-뷰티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요즘에 한류 케데헌부터 해서 굉장히 핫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K-뷰티도 굉장히 화장품부터 해서 다양한데 이 기업의 전략도 우리나라의 진출이 교두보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부터 시작을 해서 데이터 학습이라던가 이제 서비스를 고도화하고 그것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단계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인종에 따라서 진단의 결과라던가 어떤 진단 학습 모델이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진입은 이제 국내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과제 이야기를 했고 질문 받겠습니다.
일로서 여러 지역 많이 다녀보셨을 텐데 위원님만의 맛집 있으신가요?
저희는 이제 출장을 수시로 또 하루에 또 여러 건의 미팅을 할 때도 있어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식사를 할 때 고를 수 있는 <laughs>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가는 동선에 있는 식당에서 가볍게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데, 대전역의 육첩반상을 매우 사랑합니다. 2층에 있어요. <laughs> 저 무조건 고기족이어가지고 <laughs> 단백질 종류별로 한 상에 푸짐하게 나옵니다.
이동하느라 소비되는 시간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동안 뭐 잠을 주무시거나 뭐 따로 뭐 활동하시는 게.
아, 일합니다. 원장님, <laughs> 일합니다. <laughs> 저희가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모바일과 PC를 항상 몸에 붙이고 다녀요. 하루에도 이메일이라던가 전화라던가 이런 것들이 수시로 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앉아서 PC를 켤 수 있는 공간만 나오면 무조건 화면을 켜서 자료를 본다거나 메일을 <laughs> 보낸다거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PME로 거의 한 10년 차 가까워지셨는데 그간 했던 기업들 중에
네.
많죠. 대표적인 사례로 반도체 클린 사업부의 전문 기술을 가지고 기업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2017년도에 저희 과제를 처음 접하시면서 기존의 B2B에서 B2BC로 전환하고자 하시는 이제 새로운 사업군으로 이제 그렇게 고려하신 기업이었는데, 서울역에 가시면 1층에 딱 들어가실 때 바람이 확 부는 미세먼지 차단기가 있어요. 우리 과제 결과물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 융합과제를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도 오후에 덥지만 뽀송뽀송하고 광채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